마침내 샤오하오는 판다리아의 심장, 제국 한가운데에 있는 신성한 골짜기에 도착했네. 모든 짐을 떨쳐버린 황제는 깨달음의 기쁨을 만끽했지. 골짜기 안에는 백성들이 대피할 곳을 찾고 있었네. 그들은 종말이 다가온 걸 알았고 황제의 구원을 갈구하고 있었어. 판다리아의 백성들이여, 샤오하오가 외쳤네. 진정하라. 정신만 바짝 차리면 함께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다. 하지만 백성들은 이해하지 못했네. 샤오하오는 백성들을 훑어보았고 그동안 자신이 극복한 짐들을 보았네. 의심과 절망이 보였어. 공포로 얼어붙은 자, 분노에 떨고 있는 자도 있었지. 황제는 백성들에겐 자신처럼 배울 시간이 없었다는 걸 깨달았네. 시간, 이들에겐 시간이 필요해. 황제는 깨달았네. 그리고 그 순간 황제는 옥룡의 가르침을 떠올렸네. 판다리아의 심장을 찾거라. 답은 그 안에 있다. 샤오하오는 지난 여정에서 그랬듯 대지를 살폈고 바람에 날리는 꽃잎 하나를 보았네. 그 어떤 시련과 맞서든 대지는 날 답으로 인도했지. 하지만 진정한 답은 항상 내 안에서 나왔어.
그리고 황제는 모든 걸 깨달았네. 불로장생과 제국의 번영이 내 운명이었다. 하지만 난 황제 이상의 존재였어. 이제 내 할 일을 알겠다. 내가 바로 판다리아의 심장이니까. 판다리아의 백성들이여, 샤오하오가 외쳤네. 그대들은 아직 다가올 폭풍과 마주할 준비가 안 됐다. 내가 폭풍을 멈출 순 없다. 하지만 그대들은 이 폭풍, 그리고 앞으로의 역경도 모두 견뎌낼 것이다. 내 그대들에게 내가 배운 것들을 배울 시간을 줄 테니. 그리고 판다리아 최후의 황제는 자신의 모든 것, 자신의 운명을 희생하고 마지막 숨결을 토해내 땅과 하나가 되었네. 짙은 안개가 제국을 감싸고 보호했지. 그래서 세계의 분리로 세상이 산산조각 났을 때 판다리아는 황제의 숨결에 가려진 채 대륙에서 분리됐네. 그리고 바다로 흘러갔지. 마치 바람 속의 꽃잎처럼. 골짜기의 나무들은 절대 시드는 법이 없었네. 그리고 그동안 우리 판다레는 황제의 삶을 실천했고 황제의 교훈은 이 땅의 사원들에 보존됐어. 지금도 그분은 쿨라이 봉우리의 정상에서 우릴 지켜보신다네. 그리고 조용히 귀 기울이면 안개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기도 한다는군. 이 모든 게 황제가 우리에게 주신 선물. 바로 이곳 판다리아라네.